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후드 숄 티, 이게 보시면 이제 겉옷이 충분히 되는데 이게 이렇게 넓은 거는 코트나 이런 걸 입질 못해요. 이게 겉옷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조금 지금은 이 쭈글티 제가 이제 이거 딱 알맞아요. 속에 입기 좋고 좋거든요. 이게 요거 이렇게 하고 또 조금 그거 하면 속에 더 입을 수 있고 이래요. 아니면 이제 추울 때는 폴라 두꺼운 거 입으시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게 후드가 됐기 때문에 이제 살짝 좀 더 캐주얼하고, 여기는 보시면 단추로 이렇게 그냥 후드면서 그냥 박스면서 단추로 이제 살짝 팔만 들어가게 이렇게 해놨고요. 저는 이렇게 이제 쇼울 같은 거를 후드를 조금 더 고객님 이거 더 괜찮아요 소리를 할 수 있는 게, 여기에 만약에 아무 장식이 없고 그냥 이렇게 쭉 됐잖아요. 그럼 여기가 전체적으로 넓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제 후드가 되거나 이러면 조금 나눠주는 역할을 해서 조금 포인트가 있는 게 더 나으실 수 있어요. 사이즈는 5가 입어도 되고 99가 입어도 되고 아무 관계가 없을 것 같고요. 컬러감이 이뻐서 요거는 이제 너무 새빨간 그냥 쨍한 블랙은 아니고요. 레드는 아니고요. 와인하고 레드의 중간 정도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컬러감이 참 이쁘게 잘 나왔어요. 되게 부담 없고 블랙하고 입으셔도 되고 베이지하고 입으셔도 되고, 이게 카키도 잘 받아요. 이런 컬러는. 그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쁜 바지가 있다 그러면 그 바지에다가 그냥 위에 티 하나 입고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아니면 같은 톤 티를 입으셔도 좋아요. 이렇게 이제 이런 멋스럽고 좋은데 이제 이런 상품은 이렇게 이제 겉옷밖에 되지 않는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제가 이거 폴라, 이거는 이 상품은 계속 이거는 그냥 가격 대비 너무 괜찮아요, 많이 입어질 거예요 하고 이제 고객님들께 이제 이야기를 하는 상품이고요. 이때 바지도 저번에 이 카키를 한번 했었어요. 이렇게 보시면 배기 바지인데 그냥 배기 바지라도 그냥 배기 바지가 있고요. 이 바지는 되게 세련된 배기 바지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에 이제 주머니가 있고요. 여기에 셔링을 다트를 잡았어요. 여기 다트 잡고 여기 다트 잡아가지고 입체적으로 살짝 나오게, 그러니까 약간 항아리형이 되는데 그냥 멋없이 볼록한 항아리가 아니고 이렇게 다트를 잡아갖고 선을 이쁘게 살렸다 그래야 될까요? 그리고 이제 앞에는 이렇게 옷을 넣어서 입어도 보기 싫지 않아요. 다트가 있어요. 아니, 밴드가 있어요. 근데 뒤에는 고무로 밴드가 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고무밴드고 뒤에는 이렇게 조금 이제 늘어나는 그게 되겠죠. 그리고 5 되시는 분들은 이 바지가 프리 사이즈인데 커요. 그래서 바지는 이쁘게 잘 나왔으니까 요거 요렇게 해갖고 양옆을 조금만 잡잖아요. 그러면 그냥 입으셔도 이뻐요. 이거는 풍성하게 되게 예쁜 바지가 돼서 그렇게 하셔도 되겠고요. 기모가 들어있진 않아요. 가을 바지고 가을 바지로 약간 도톰하게 나오긴 했는데 기모가 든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주머니 그러고 먼저 카키색도 이게 좀 다운된 카키색인데 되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옷 맞춰 입기가 되게 좋은 거고요. 이런 부분도 너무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저 키에는 요게 지금 잘 맞는데 저보다 좀 크신 분들은 밑에 단이 요만큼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단을 내려갖고 입으셔도 되고 부츠 신으면서 이렇게 올려 입어도 오히려 더 세련된 느낌이에요. 기장을 이런 배기 바지는 좀 땡강하게 이렇게 짧게 입어도 되게 예쁜데 이제 대신에 부츠를 신든지 아니면 구두를 신고 까만 양말 신어서 같이 좀 연결을 시키든지, 그래서 여기 하얗게 나오지 않는 게 훨씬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바지도 되게 괜찮고 이제 이 상품은 이렇게 뭐 자주 입을 옷은 아니잖아요. 좀 튀는 옷이니까. 근데 한 번씩 가다가 원피스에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통바지에 입으셔도 되고 조금 또 약간 타이트한 옷하고도 입어도 돼요. 근데 우리 고객님들은 타이트한 바지는 별로 안 입으실 것 같고 이렇게 그거 해서 입으시면 그냥 좀 되게 편하면서 세련된 체형 커버되는 그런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 바지에다가는 이게 길어도 괜찮고 짧아도 괜찮잖아요. 짧은 점퍼를 한번 입어볼게요. 그래도 괜찮을 거예요. 티셔츠를 바꿔 입고요. 이제 같이 까만 거리는 너무 까매서 이렇게 해가지고 점퍼를 한번 바꿔 입어봤어요. 바지가 그냥도 괜찮아요. 이렇게 나와도 보기 싫지 않아요. 되게 이렇게 너무 막 셔링 많이 잡혀갖고 이런 바지가 아니고 바지 디자인이 77, 88 입긴 좀 그러려면 한 77까지는 충분히 입어지고요. 그러면서 여기가 보기 싫지가 않아요. 그래서 바지가 이제 이 바지는 되게 우리 고객님들 좀 잘 입으시겠다 싶고 삼각 배기 바지만큼이나 고객님들 좀 만만하게 입지 않을까, 저 이제 순전히 저 생각이고요. 이 점퍼는 먼저 했었어요. 근데 요거 그냥 짧은 이제 이 바지에는 짧은 것도 괜찮고 긴 것도 괜찮다 싶어서 같이 여기 이제 한번 뒤에 보여드려 본다고 했고요. 조금 더 힙이 좀 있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입으셔도 좋고, 이 티는 저렴하면서 필요한 티 같아서 제가 고객님들께 이 상품은 좀 컬러별로 좀 해놓으세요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게 보라색이죠. 화이트는 이제 필요하신 분들 하시면 되고, 레드, 그린 컬러감이 다 괜찮아요. 제가 입은 건 브라운, 그 다음에 이제 블랙 있고요. 그레이도 조금 깊은 그레이라 그래야 될까요? 너무 너무 진하거나 너무 밝거나 그런 게 아니고 딱 알맞은 예쁜 색깔인 것 같아요. 그래서 브라운도 되게 컬러감이 예뻐요. 그러니까 똑같은 브라운이라도 그런 차이 때문에 그런데 요렇게 입으셔도 되게 괜찮고, 요런 티는 이제 그냥 우리가 어디 가서 이제 싼 그냥 속옷 하나 사는 가격이니까, 그냥 러닝 하나 티 하나 사는 가격이니까 그렇게 해서 색상별로 해놓고 맞춰 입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이만큼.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배는 좀 나오긴 하는데 이렇게 해갖고 이 바지가, 그러니까 고객님 이렇게 바지를 한번 보세요. 이렇게 딱 맞게 맞춰 입으면 배가 이렇게 나와 보여요. 근데 이 바지는 이제 다른 옷 제가 입었을 때 배가, 우리 고객님 배가 요즘 볼록 나왔대 하면서 <laughs> 그런 소리를 하는데 이게 정말 배가 표시 잘 안 나요. 이렇게 그거 하고, 그다음에 티는 77까지 입을 수 있는데 이렇게 맞춰 입어도 되고, 네, 그렇게 해서 그냥 입기가 되게 편하게 올가을 우리 고객님들 또 약간 카키톤도 되게 예뻐요. 그렇게 입으시면 좋겠나 싶어서 가끔씩 이제 뭔가 하나 마음에 드는, 정말 잘 입겠다 싶은 그런 옷들이 있으면 이렇게 한 번씩 더 보여드리고 싶은 그런 옷이에요. 다음은 이제 브라운 톤으로 조끼하고 바지하고 다 한번 맞춰봤어요. 속이 티는 그냥 77 정도까지는 입을 수 있는데 사이즈 더 크게는 안 돼요. 한 66 반 77. 디자인이 이제 저희 계속 하는 거라서 이건 요 부분이 이뻐서 그냥 같이 입어봤어요. 그리고 이제 위에 조끼는 뭐 5 입으셔도 되고 88 입으셔도 되고 하는 정도가 돼요. 여기 이제 이쪽이 조금 길고 한쪽이 길고 한쪽이 짧잖아요. 그러면 이제 허리선이나 배나 요 부분을 커버를 많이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물세무예요. 되게 찰랑찰랑해요. 그래서 이제 좀 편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끼 이거는 저희가 전에도 조금 했었기 때문에 이제 아시는 분들은 조금 아실 거고요. 요 컬러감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모카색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지가 비 묻은 바지예요. 겨울 바지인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77, 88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566 되는 분들은 안 되고요. 전체 밴드예요. 그리고 이렇게 항아리 배기 바지예요. 이제 그냥 편하게 잘 입으면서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덮어 입어지면 되게 따뜻하면서 괜찮은 바지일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주름을 한번 들어있고 전체적으로 이제 고무 밴드고 이렇게 해서 좀 편하게 기장도 조금 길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우리 내 정도 키면은 부츠 신는 것 같으면 밑에 기장을 조금 자르는 게 좋고요. 아니면 그냥 입으셔도 맞아요. 그리고 키가 조금 더 크신 분들은 그냥 한 이 정도 돼서 입으셔도 이쁜 것 같고요. 이런 바지들은 이제 너무 길게 입는 것보다 약간 짧게 입고 부츠 신고 하시면 기모 들어있는 바지라서 뭐 거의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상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날씨 살짝만 차가워져도 입을 수 있는 바지고, 컬러감은 이게 이제 베이지하고 이게 좀 브라운인데 그게 진하지 않은 브라운이에요. 근데 컬러감이 되게 좀 좋아요. 그러니까 브라운하고 위에도 브라운 티고 그냥 모카색으로 해가지고 이제 전체적인 컬러를 맞췄고요. 나중에 이거 아니시면 위에다가 이제 그냥 조금 추우면 폴라티 입고 가에다가 코트나 이런 거 입으실 때도 다 입을 수 있는 상품이에요. 그리고 옷이 부드럽잖아요. 그래서 이너로 입을 때 아무거나 받쳐 입어도 다 괜찮으세요. 이렇게 바지가 두 사이즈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한 사이즈로 나왔는데 너무 크게 나왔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냥 도톰하기도 하고 하니까 겨울에 배기 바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그거 하시면 너무 잘 입어질 것 같아요. 터들조끼를 벗고요. 터들조끼는 이너로도 입기 좋지만 뭐 이것도 가에 이렇게 나가지고 입을 수는 있는데요. 또 정장처럼 입을 수 있는 조끼를 한번 입어봤어요. 그러니까 이제 밖에 조끼만 한번 바꿔 입어봤는데 톤이 이래서 얘는 브라운도 잘 맞고 뭐 만약에 카키를 한벌 입고 있으면 카키도 잘 맞고요. 블랙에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 컬러가 이제 약간 투톤이 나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디자인이 그냥 깔끔하고 예뻐요. 뒤에 밴드로 이렇게 스트링으로 이제 사이즈를 이렇게 더 잡을 수도 있고 더 늘릴 수도 있고 이렇게 되고요. 이게 편하게 그냥 점퍼 대신 이렇게 입고 겨울에 코트 입으실 때 이제 왜 우리가 티셔츠 입고 블라우스 입고 바지 입고 이랬는데 겨울에 코트 벗어버리면 속에 뭔가 감춰줘야 될 그런 옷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요 이제 안에 입고 가에다 코트 입고 가시면 코트를 벗어도 이게 그냥 다 가려주면서 또 제대로 차려입은 것 같으면서 그렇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조끼는 정장 같은 느낌으로, 아니면 조금 격식 있는 자리에 갈 때, 아니면 이제 뭐 하여튼 그럴 때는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조끼가 가을 겨울에는 제일 많이 필요할 것 같은 게요. 이제 우리가 옷을 겉옷을 춥다고 뭐 바바리도 입고 코트도 입잖아요. 그랬을 때 밖에 가가지고 밖에만 다니는 건 아니잖아요. 주로 식사를 가시고 차 마시러 가시고 어느 자리 가서 앉아야 되는데 뭐 코트를 입고 앉을 수도 없고 바바리를 입고 앉을 수도 없잖아요. 그랬을 때 벗었을 때 너무 티라든지 아니면은 좀 하여튼 그래서 뭔가를 입었을 때 너무 안 갖춰 입은 느낌? 살짝 그럴 때 저런 조끼나 이런 조끼나를 입고 있으면 거의 겉옷 역할을 하는 거예요. 실내 겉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지금 밖에 겉옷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맞춰 입으셔도 좋고, 이 이제 컬러가 뭐 이렇게 베이지잖아요. 약간 투톤 나는데 이거 뭐 블랙 괜찮고 카키 괜찮고 뭐 베이지 괜찮고 브라운 괜찮고 다 괜찮아요. 그래서 같이 맞춰 입기가 되게 좋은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도 한번 입어봤어요. 다음 상품은 이제 정말 편한 바지도 너무 편하고요. 사이즈 77, 88도 되는데 저는 이제 한 66 정도 입는데 이렇게 어깨는 조금 작은 편이고요. 이제 허리는 뭐 66, 잘못하면 66 반도 되겠어요. <laughs> 이렇게 됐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바지는 먼저 계속 했었어요. 통바지. 이게 같이 이제 면 거의 소재가 비슷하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입어도 되게 괜찮고요. 아니 꼭 같이 아니더라도 이거는 괜찮은 상품이에요. 그러니까 밑에 보시면 이렇게 벨트처럼 이렇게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벨트 매는 것처럼 이렇게 그냥 포인트만 좀 있고요. 그냥 통바지예요. 면 통바지, 폴리에스테르 뭐 이런 면 통바지고요. 그냥 신축성이 있어서 되게 편하고요. 근데 이제 랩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면서 스티치가 있어요. 그래서 요 한쪽으로 이렇게 달아, 사실은 이게 그냥 바지가 이게 없었으면 너무나 그냥 편한 막 입는 바지가 되는 거예요. 근데 살짝 이렇게 포인트가 있으니까 디자인이 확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훨씬 더 고급스러워 보이고 괜찮아 보이는 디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작은 포인트 하나가 이렇게 옷을 살려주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스카프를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이거 좀 묶어갖고 뱅뱅 돌렸는데 목이 이제 허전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취향 따라 틀리세요. 이렇게 그냥 이렇게 하셔도 되고 돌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좀 이렇게 묶어주셔도 돼요. 대충 이렇게 목을 조금 감싸주는 정도, 이렇게 너무 크지 않으면서. 이게 더 이제 두 칼라 블랙하고 이제 진한 그레이하고 두 가지를 섞어서 이렇게 했거든요. 이게 이제 여기 끈도 있고 이러니까 막 이렇게 너덜너덜해지는 게 좀 그렇다 하시면 그렇게 입는 것도 괜찮으세요. 그리고 이제 바지는 기장이 조금 길어요. 우리 이제 제가 156인데 조금 더 짧아도 이건 이뻐요. 근데 이제 약간 긴 편이고, 길게 그냥 통바지를 입으시면 되고, 이제 어떤 이제 고객님들은 통바지를 입으면 키가 커 보인다고 이게 댕강 짧게 안 입는다고 그렇게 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키가 크신 분들은 약간 짧게 입어도 이건 괜찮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바지가 77, 88까지 되는데 티는 한 77 정도까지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박시하진 않아요. 주, 머니 조그맣게 있으면서 여기 이제 포인트가 끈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그림으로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이렇게 이제 언밸런스로 되어서 이게 만약에 이게 펑펑하게 이러면 진짜 안 이뻐요. 근데 이렇게 배도 가려주고 살짝 가려주면서 요 부분을 참 잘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런 상품들을 조금 고르는 이유가 이게 이렇게 짧게 올라오면 다리가 길어 보이고요. 같이 벙벙하면 다리가 짧아 보여요. 그런 점도 있는데 또 배나 이렇게 허리나 옆구리를 좀 감춰주면 좋겠어요. 근데 그런 부분을 다 커버를 해준 옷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옷이 그냥 너무 짧은 티는 땡깡하게 이렇게 나와서 좀 보기 싫고, 너무 박스로 입으면 벙벙하고 다리도 짧아 보이고, 근데 그 두 가지를 다 이렇게 코디를 하면서 그 두 가지가 다 만족이 되는 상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옷들을 하면서 그런 느낌을 받아요. 이렇게 포인트 있으면서 여기 잘려가지고 여기도 길어 보이면서 배나 이게 허리나 옆을 다 감춰주면서, 우리가 중년이 되면 날씬한 분들도 많으신데 사실은 사이즈를 좀 크게 입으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그리고 안 커도 여기만 이렇게 늘어나잖아요. 뭐 저 역시도 마찬가지고 이게 체격이 전체적으로 큰 편이 아닌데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입고 가에 뭐 바바리 같은 거, 바바리 이쁜 것도 있는데 너무 이제 다 까만 것 같아서 그냥 이 상품으로 대체를 해요. 이건 이제 이 디자인이 블랙도 나오고요. 바바리 또 블랙도 이쁜 것도 많아요. 이쁜 게 나오는데 이제 안에를 블랙으로 입고 같이 너무 블랙으로 입으면 그럴까봐, 사실은 블랙을 잘 입어놓으면 그게 훨씬 고급스럽고 좀 더 이제 센스 있어 보이고 그런데, 그래서 우리나라 이제 유명 브랜드들이 이렇게 좀 캐주얼하게 잘 나오는 브랜드들 매장 가면 전부 새카맣잖아요. 또 새카만 대로 또 멋있는데 지금 이제 고객님들께 같이 보여드리는 게 이게 더 낫겠다 싶어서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입으실 때 조금 더 추우면, 조금 더 차갑다 싶으시면 조금 전에 우리 그 쭈구리 티 있었잖아요. 그걸 안에다가 네이처럼 입는 거예요. 그럼 목은 살짝 올라오면서 컬러를 내가 원하는 컬러, 레드도 있고 화이트도 있고 뭐 보라, 그린, 그레이 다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같이 또 입으셔도 좋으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저 티는 그냥 하나씩 해놓으세요. 그러면 조금 뭔가 차가울 때 속에다가 내의 대신 입을 수 있다고. 그리고 만약에 이제 남방을 입었어요. 남방을 입고 저 티를 안에 코디를 해 입고 이렇게 하면 이 부분만 이쁘게 나오잖아요. 그런데도 좋고, 우리가 쭈구리 원피스만큼이나 이제 좀 편하게 많이 입어지는 상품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이제 원피스처럼 생긴 아우터예요.
골덴이고요. 이제 골덴으로 여기는 블랙으로 이렇게 배색을 해놨고요. 카키예요. 조금 진한 카키, 어두운 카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원피스처럼 이렇게 잠궈서 입을 수도 있어요. 반 차이나고요. 카라, 이제 차이나가 아니고 카라로 됐는데 차이나처럼 올려서 입을 수도 있고요. 그냥 카라로 이렇게 입으시면 돼요. 셔츠 남방처럼. 그리고 잠궈서 원피스처럼 입으셔도 되는데 이거는 이제 원피스로 입기보다는 그냥 코트로 입으시면 좋고, 이게 조금 이제 느낌이 우리가 얇은 걸 보다가 봐서 그런지 이렇게 들었을 때 무거운 느낌이 들어요. 이제 골덴이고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 셔링을 이렇게 잡아놨어요. 그래서 이 셔링이 지금 요 선이 좀 위로 올라와 있거든요. 이 선이 밑으로 내려가면 진짜로 이만해 보여요. 근데 이제 셔링 위치를 잘 잡아 놓은 것 같아요. 여기에서 잡아놨고 더 올려도 괜찮아요. 그리고 보통은 이제 키가 조금 크신 분들은 요 기장으로 키가 내보다 많이 작으면 좀 이렇게 내려가려나? 근데 요 정도 같으면 허리선을 여기서 잡아놨거든요. 위쪽에서 잡았기 때문에 핏이 들어가 보이면서 조금 슬림해 보일 거고요. 사이즈는 한 77 정도까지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이렇게 보시면 밑에, 그러니까 여기를 살짝 붙게 만들면서 밑에를 이제 좀 이렇게 풍성하게 만들어서 조금 슬림해 보이는 느낌이 있고요. 우리 옷들이 대부분 되게 박시하잖아요. 이 상품은 약간 핏이 들어간 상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해갖고 근데 이렇게 놨을 때 여기 포인트가 있으면서 좀 이뻐 보이고요. 특이해 보이고, 뭐 기장은 요 정도 되면 어떤 거를 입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제 제가 요거는 이렇게 카키인데 조금 어두운 카키라서 이렇게 하시면 브라운이나 이제 이렇게 어두운 카키는 블랙을 입으면 같이 어두워져요. 그러니까 조금 더 밝은 카키였으면, 이런 카키였으면 이제 그게 블랙도 잘 받고 하는데 이 상품은 이제 블랙하고 입기에는 조금 어둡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브라운하고는 괜찮으세요. 브라운 이 바지는 이제 아까 했던 바지라 사이즈 77, 88만 입을 수 있다 그랬고요. 기장도 이제 좀 길고 해서 우리 고객님들 이제 크게 입으시는 분들 입으시긴 딱 좋고요. 기모 들어있어요. 그리고 이제 티는 반터들 블랙하고 브라운하고 이제 카키가 나오고요. 옆선이 뒤가 길고 조금 앞이 짧아요. 그리고 사이즈는 77까지 편안하게 입을 수 있고, 뭐 기모가 들거나 그렇진 않았는데 살짝 골지예요. 원단이. 그러니까 되게 편한 원단이고 목선이 콜라도 아니고 그냥 또 너무 파지지도 않아서 스카프 안 해도 되고 편하게 잘 입을 티셔츠 같아요. 그리고 뭐 이제 이런 티셔츠는 많이 가격대가 또 많이 센 것도 아니고 그냥 편하게 속에 이제 입고 입을 수 있는 상품이고요. 저는 이제 이 바바, 이 원피스라 그래야 되겠죠? 예, 이 상품이 이제 그동안 너무 펑펑한 것만 해서 조금 그랬다 싶으면은 고객님 한 66 정도 입으시는 분들 그냥 편하게 탁 걸쳐 입어도 되는 상품인 것 같고 디자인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거 그렇게 입으셔도 좋지 않겠나. 그래서 조금 상품은 먼저 나왔는데 조금 도톰해서 조금 기다리다가 지금 영상을 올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입고 조금 맞춰서 입고 외출하셔도 디자인 그냥 너무 막 화려하고 막 그렇지 않고 살짝 그냥 분위기만 좀 있으면서 편하게 입는 옷으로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한번 입어보시기도 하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블랙에 너무 어두울 것 같아서 이제 블랙에 같이 블랙을 카키에 블랙을 입어봤어요. 블랙을 입었는데 밑에 이제 배색을 딴 컬러를 넣어가지고 그 느낌이 어떤가 한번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어두운 톤 이렇게 되는 것보다 이게 이제 이 스커트가 뭐 노란색도 있고 핑크도 있고 또 블루도 있고 밝은 톤도 많아요. 근데 조금 그냥 다운된 색을 한번 입어봤어요. 이렇게 해갖고 자연스럽고 이것도 이렇게 입으셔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후드티, 후드 원피스 요 먼저 번에 저희가 이제 했던 거고요. 상품이 그냥 편한 후드 원피스라고 보시면 돼요. 주머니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많이 두껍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가을 상품인데 긴팔인데 많이 두껍지 않고, 이럴 때는 이제 아까 우리 속에다가 그 쭈구리 티 같은 거 하나 입으시고 밑에 뭐 이렇게 조금 치마 같은 거 입고 이렇게 해도 입을 수 있는 옷이고요. 그러니까 옷은 가을 겨울은 되면 레이어드를 많이 해가지고 입는 게 훨씬 따뜻하게 입기도 하고 디자인도 좀 멋스럽게 잘 코디가 되는 것 같고 그러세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렇게 들었을 때 조금 무거운 감이 느껴져요. 이게 옷이 밑에 셔링도 많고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어깨가 아플 정도는 아니니까 그렇게 해도 이제 이게 우리가 여름 옷을 입다가 보니까 이게 이제 좀 묵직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하셔도 고객님들 갖고 계신 옷에 만약에 블랙을 입었어요. 그럼 밑에 바지를 이게 좀 짧은 티를 입었어요. 그럼 밑에 바지를 좀 화사하게 입고 한번 입어보세요. 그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전체를 다 까맣게 하면 좀 어두울 것 같은데 이렇게 또 받쳐 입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